Tell me that you're ready to go. Tell me that you're ready to go. I'll be here waiting.
여기가 헤난 리조트 수영장입니다. 헤난은 역시 안쪽에 수영장 분위기가 조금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렇게 sunbed들이 있고요. 짜잔! 역시 동남아 하면 이 꽃이 있어야겠죠? 블라초치라고 하는 꽃이래요. 와우, 너무 예쁩니다. 저는 여기서 대충 헹구고 일단은 수영장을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전 수영반 4개월의 위험입니다. 보이시나요?
남편 오기 전에 빨리.
<laughs>
여기 해피아워라고 3시부터 6시까지 음료수 하나 시키면 하나 줘.
아, 1+1이에요? 완전 좋네요.
그래서 마트에서 맥주나 음료수 사 먹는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이에요. 두 배인데 하나를 줘.
오, 오, 완전 좋은데요?
자유형만 살짝.
Ready action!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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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Come on, come on. 오.
자, 이제 보여주세요. Butterfly.
<laughs> Butterfly.
그치?
오, 오, 오. 수영 강습 중입니다. 편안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역시 수영 선수 남다르죠? <laughs> 자, 시도 중이십니다. Let's do it! You can do it! Oh no! <laughs> One! You can do it! 오! 오!
영상에 고생이 없어.
네.
<laughs> 지금 너무, 너무 행복만 해.
네.
맞아요.
이쁜 것만 찍으려고 해가지고
자,
여러분, 전 행복해요. 전 친구와 함께니까요.
저 누가 봐도 걷는 사람인데. 다리가 붙어 있는 거는 아닌가? <laughs>
엄마가 진짜 수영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잠수를 해서 엄마를 들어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효자는 힘들다. 효자는 <laughs>
근데 힘을 빼셔야 돼요. 힘을 아니, 한영이가 잡아주면. 한영이가 잡으면.
Ready action!
힘을 빼야 돼.
힘을 빼, 힘을 빼. 웃어, 웃어, 엄마, 웃어, 웃어.
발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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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발차기래, 발차기, 발차기. <laughs> 아들내미 다 좁해, 좁해 막.
아파 왜?
실패, 실패.
발차기, 오케이. 오, 잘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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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차기.
You can do it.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발 파닥파닥, 파닥파닥.
해외에 있을 때 장점입니다.
응. 응.
숙식 해결.
그러면 우리가 그 돈을 모으면 돼, 그냥 한국 통장에. 근데 여기서 직접 뭔가 여기서 투어 사업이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조금 사실 힘들 수 있는데 우리는 회사에 속해져서 여기 들어오는 거잖아요.
오.
이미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는 우리는 이제 여유롭게. 좀 아까 싸우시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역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디? 알로나 비치입니다. 짜잔.
가간 no 가간.
너무 예쁘죠?
가간 가간.
지금 여기 아저씨 꾸야분 여기 계시고요. 계속 이거 다이빙 가자고 지금 그러고 계세요.
Si Kuya Kagan, oh.
옆에 막 머리 따는 언니 지금 저 마사지 언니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유튜버라고 했더니 빨리 사진 좀 같이 찍어달라고.
예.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1, 2, 3. 마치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유튜브라고 한번 딱 외치자마자
아, 파라세일링.
Hello, welcome to Bohol.
예.
호핑 여기로 와주세요. 호핑. Looking for him. 여기는 난시라고 하는 분인데 마사지 프로페셔널한 굉장히 famous하신 분이래요. 전문적인. 여기 보시면 알로나 비치 여기 마사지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알로나 비치 오시면 찾아주세요. 가는 길에 지금 여기 환전하는 데가 있어서 환전하는 데에서 한번 바꾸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간 다른 데보다 비싸긴 한데요. 그래도 바꿔야겠죠? 바꾸고 갈게요. 포토존이 중간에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당들이나 카페, 바 이런 게 여기저기 많으네요. 분위기가 너무 좋죠? 바다 보면서 이제 밥 먹고 하면은 너무 좋겠는데 오늘은 일단은 파도가 태풍 오고 난 이후로 계속 세서 물에 들어가서 놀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여기 파도 보이시죠? 지금 물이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이곳까지 물이 튀어요. <laughs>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맛집을 찾아 잔말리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맛집이라고 소개해 주셔가지고 한번 식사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졸리비가 한국의 맘스터치라면은 여기는 한국의 김밥 나라래.
응. 한국의 김밥 나라.
실패할 수 하기가 힘든.
이거는 불랄로라고 하는 갈비탕이래요.
갈비탕이랑 진짜 먹을 완전 이거 인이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오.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되게 좋아해.
모닝글로리.
예.
오, 이것도 맛있겠다.
이게 이름을 뭔지 몰라서 못 시켜 먹은 게.
오징어. 이건 고기.
이거는 이제
좋아해.
우와.
리엠포라고 삼겹살 구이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 없는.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다.
와우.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저희는 잘 몰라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두 분. <laughs> 안녕. 맛있게 먹을게요. 저희 지금 어머니께서 제가 살이 20kg 찐 것 때문에 지금 열변을 토하고 계세요. 밥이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지금 영리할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카메라 켰더니 어머님이 갑자기 평온해지셨어.
그러니까 카메라를 켜니까 아무 말도 안 해.
갑자기 평온해지셨어.
이게 진짜 카메라에. 네.
다이어트 좀 해서 살 빼세요.
갑자기 말투가 바뀌었어요. 이게 어머니들 특 알죠? 그 약간 네.
우아함이 묻어나고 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만족합니까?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요. 완전 달아요. 꿀맛인가요?
꿀맛이에요.
망고 쉐이크, 커피, 그리고 망고예요. 슬라이스 망고. 잘 먹겠습니다.
이건 개예요.
이건 개예요.
야, 근데 빨라. 왜 빨라?
야, 여기 찐형제 나타났다. 찐형제.
오, 야, 아니 못 잡네 개요. 어, 잠다, 잠다, 잠다. 아, 야, 아니야, 잡으면서 더 빨리, 쪼인이 빨리. 조금만 더 가면 돼. 그냥 이겼어. 내 간발의 차이였다.
진짜 빨리 하려고 하니까 몸에 힘이 너무 들어가.
다리가 다리 지날 것 같아.
자꾸 가라앉아. 저는 전용 도전입니다. Let's go! 와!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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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자, 선생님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짠! 저희가 예약한 리조트로 추측이 되는 곳으로 왔어요. 여기가 체크인하는 곳이 두 군데라고 해서 일단은 한 군데 쪽으로 와봤거든요. 이쪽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짜자잔! 지금 이곳은 팡라오 리젠트입니다.
일단 뭐야? 저기 인이야, 저기
오, 요렇게 되어 있네요. 짜잔! 그러면 얼른 씻고 준비해 볼게요. 여기는 팡라오 리조트 왔는데 지금 안에 있는 수영장인데요. 요렇게 작지만 알차게 요렇게 있네요.
여기 마사지 하는 곳도 있고 laundry 서비스도 있긴 하는데 지금 끝났다고 해서 저희는 수영복을 맡기기 위해서 지금 밖으로 나가가지고 세탁소에 맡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옷을 맡기려고 합니다. Hello.
Brush, ma'am.
Dry.
Today it's already closed. We start tomorrow.
Only dry.
Only dry.
Yeah.
I will ask first, huh?
아, 오케이.
Your name, your
안녕. This your massage. <laughs> 안녕하세요.
Her name is
여기는 지금 laundry shop인데요. 여기가 원래는 5시에 끝나는데 7시까지 이제 저희가 이제 빠르게 세탁을 맡겨주시기로 했어요. 여기 헤난 리조트 바로 앞에 있는 laundry shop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빨리 하려면 여기 3시간 안에 이제 해주는 서비스로 해서 1kg당 이제 100페소인데요. 이제 4.6kg 정도 나왔는데 이제 5kg까지만 맥시멈으로 해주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희는 근데 조금 더 빨리 부탁을 드려가지고 요거는 500페소에 해가지고 맡기기로 했어요. 이 beach 앞에서 sunset을 보면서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역시 운치 있는 디너 언제나 옳죠? 너무 예쁘죠? 여기는 수영장이죠. 랄랄랄랄라. <laughs> 여기에서 받는 마사지는 500페소면 받는다고 하는데요. 요렇게 해질녘에 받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가 사실은 밥을 먹고 지금 세탁물을 찾고 마사지 샵을 예약을 해놔가지고 두 번 받기는 좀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바다가 너무 예쁘다. 노을이 너무 예쁘네요. 이제 노을이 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저희는 지금 야경 맛집을 찾아서 지금 여기에서 sunset을 보면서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아름다운 곳이에요. 여긴 어디? 보홀 팡라오입니다. 저희가 pick한 이 디너 이제 먹으려고 하는 곳은 여기 보면은 피라미드라고 하는 식당인데요. 여기 메뉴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피자도 있고 메인 코스, 그릴 여러 가지 메뉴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옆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사진이 되어 있는데요. 뒤에 다양하게 해산물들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 다른 집들은 해산물이 이게 그냥 생짜로 있어가지고 이게 막 파리나 막 벌레들이 막 우그러 그러는데 이 집은 조금 더 그래도 위생적으로 랩을 씌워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좀 깔끔한 것 같아서 여기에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약간 이런 느낌? 여기 직원분이신데 예뻐가지고 출연하시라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오, 그릴 구우시는 분이신가봐요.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구워주고 계세요. <laughs> Thank you. 저희는 바다 앞쪽으로 가볼까요? 와, 여기서 멋진 커플샷을 찍고 계시는 두 분이 계십니다. 앉아있는데 또다시 노래하는 singing baby들이 생겼어요. 저희 테이블이 아니어서 다행일까요?
엄마가 노예니까 간 거야. 다 불러봐라. 김소희. 그러면 애들 한 10명 데리고 오면 어떡할 거야.
엄마 걱정 인형 나왔어요. 걱정 인형. 짜잔, 드디어 저희의 저녁이 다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세트 그릴이고요.
아, 꼬치 그냥 뺄까요, 이거?
팟타이 그리고 고기예요.
아니면?
맛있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Finish로 이렇게 생선이 같이 나왔어요. 여러분, 저희는 맛있게 식사를 잘 두 분께 얻어먹고 가고 있는데 이거 필리핀 이쑤시개라고 아세요? 여기 앞에 민트 같은 게 발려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면 되게 시원하네요. 진짜 신기하죠? 오, 또 하나의 팁을 알았습니다. 오, 마지막 야경의 풍경이에요. Hi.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나 여기 있지. 손바닥이랑 비교하면 요만해요.
아, 만진.
만지는 게 아니야. 그냥 비교만 한 거야. 너무 신기하죠? 안녕. 저희는 지금 잠깐 이런 기념품 샵에 들려서 선글라스를 사고 갔는데요. 와, 진짜 저렴하죠? Wow. 여기 지금 이쪽에 이렇게 이름이 나와 있는 가게고요. 여기 졸리비랑 맥도날드 있는데 옆쪽에 있는 곳이에요. 저희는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갈게요. 안녕. 아쉬운 만남을 뒤로하고 저희는 툭툭이를 타고 빠르게 지금 비그랜드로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큰일 났어요. 50분 정도에 픽업을 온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합니다. 짠, 슈스파 지금 픽업이 와서.
Hello, bye bye.
<laughs> Bye bye. So kind of you.
Come back again, okay?
<laughs>
Tomorrow, I will go there, okay? <laughs> Okay.
Okay. <laughs>
Upload my video, huh?
Yeah, upload.
Hello.
<laughs>
Still video.
It's me.
Ah, yeah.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arsier.
<laughs>
제가 마사지샵으로 갖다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아,
아, 어떡해.
너무 사고 싶어 해가지고.
어떡해.
생일 축하드려요.
울어,
<laughs>
어떡해.
장모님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언니랑,
아까 물어봤잖아요. 어디서 봤냐고.
아,
너무 고마워요. 더 좋은 걸 사드려야 되는데.
아유, 아니야. 너무 고마워요.
감사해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한국 가서 봬요.
안녕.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아니요, 짐이 그렇게 많아요.
<laughs> 안녕.
한누가 그냥 거기에 있어 오기 힘드니까. 감사합니다.
곧 봬요. 저희는 뒤쪽으로 휴스파까지 도착했어요. 저희는 지금 예약한 휴스파 앞에 왔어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엄청 시원하네요. 내부도 깔끔하고 향기로운 향이 나요. 켜진 저희 엄마예요. 자, 엄마를 모시고 여행을 가시는 딸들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음식이 달다, 음식이 짜다, 내가 한 게 더 맛있다, 한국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 물이 제일 맛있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건 얼마냐, 이건 너무 비싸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런 말을 항상 듣고 다녀야 한답니다. 저희 엄마는 8,000원짜리 마그넷 하나 때문에 지금 삐졌다가 다시 기분이 나아졌거든요. 정말 놀랍죠? 아무튼 기다렸다가 마사지를 잘 받아보도록 할게요. 짜잔! 룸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렇게. 마사지 잘 받았습니다. 아니, 여기 끝났고요. 이제 공항으로 이동해볼게요. 저희는 무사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팡라오 국제공항. 짜자잔. 이제 안에 들어가서 집에 가기만 하면 되겠죠? 너무 아쉬워요. 저희는 드디어 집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가기 전에 또 한바탕 했어요. 원래 여행의 끝은 싸움과 화해겠죠? 드디어 갑니다. 저희는 인천공항에 잘 도착했어요. 다음 여행지에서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